그러면은 아그작장님이 의심되는 거네요, 지금.
아, 아니, 왜냐면 제가 아까, 근데
아, 근데 이거 너무 감추잖아요.
네.
제 생각에 미영님 아니면 아그님인데 미영님이 펠리컨이셨으면 그때 멍충님을 먹이셨을 것 같거든요.
에, 그건 너무 감추고 저는 미영님 갈게요.
그래서
제가 김미영이라는 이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내가 이런 식으로 곤란해요.
아, 뭐야. 그건 더 감추 아니에요?
너무
제 감성 아니에요?
아,
결투도도새? 아, 이것도 스캠인가. 너무 사기 직업이 나와버렸잖아. 미션부터 빨리 끝내고. 하나, 둘,
뭐지?
셋. 아하. 스캠 가자. 위로 올라간다고? 질 수도 있겠는데? 어림없는 소리! 이제 사람이 지나가기만 하면 된단 말이지. 최대한 당황스럽게 도망치는 듯한 빼방 무빙. 왜 사람이 없지? 아니, 왜 안 지나다니는 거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요거 실험실 시체고요.
에라이? 에헤이, 망했네.
아무것도 본 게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냥 도도새랑 다를 게 없다.
실험실
제가 내려가긴 했는데 그때는 없었거든요. 지금 그러면 시체 발생한 지 얼마 안 됐다는 거예요.
이거 전 몰라요님이 실험실 안에 있는 거 보고 저는 위쪽 복도로 통해서 지금 무서워님이랑 같이 있거든요.
그 실험실 어디예요? 헤인세님?
서브미션이랑 물약 사이 거기였어요.
어, 그러면 이거 아그작장님 같은데? 이게 아그작장님이 저 크로스되고 저는 먼저 내려갔잖아요.
아니요.
아그작장님 이거 나 의심할 이유가 없는데?
아니, 전 의심한 게 아니라 전 몰라요님이 실험실에 있는 거 보고 제가 위쪽 복도로 돌았잖아요. 못 보셨어요?
그러니까 저기였으면은 아그작장님이 보였잖아요.
네.
거기 돌아도.
뭐라고요?
그냥 시체 위치가 안에 있어도 아그작장님 복도로 가면 보이는 위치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제가 갈 땐 없었거든요.
잠깐만.
그러니까 진짜 얼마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의심하는 것 같아요.
전 몰라요님 의심한 게 아니라 실험실에 있는 거 보고 저는 복도로 돌았고 제가 지금 위쪽 복도에서 무서운님 만나서 같이 있는데 저는 시체를 못 봤거든요.
밑밥을 한번 깔아봐.
이게 진짜 방금 죽은 거거나 혜인생님 자작이거나 둘 중 하나예요. 아,
근데
아니면은
긍정피플님이 죽이셨다는데요? 왜 말씀을 안 해주셨지?
응? 뭔 소리야?
아유,
뭐야?
아,
뭐야, 나만 의심받았잖아요.
하하님. 하하님을 죽였대요, 하하님. 피바다 말고.
아, 히하님.
아,
근데
아, 히하야?
네, 히한.
전 몰라요님은 이게 방금 죽였다기에는 제가 창고 밑에
아니, 저는 전몰라유님을 의심한 게 아니에요.
나 의심한 게 아니래요.
그, 네, 네.
그리고 아니면 전문업자인데 해인스님이 중립이어서 봤을 수도 있어요.
아,
아,
그럴 리는 없고요.
아.
긍정피플님은 어떤 삽을 보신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그 물레방을 지나서 올라왔는데.
긍정님은 따라가서 죽인 거 아니에요?
사보하는 걸 봐서 죽였다는데? 어디 쪽 사보예요? 전기 사보면 확실한데.
그러니까 어떤 사보냐고요, 긍정님.
그 닦는 그거면은 좀 그런데? 문 닫는 거?
낚시사보야, 낚시사보. <laughs>
아, 썬다. 멍충이 썬다.
이거 시체를 발견해야 되는데. 어이쿠야.
자, 이거 제가 설명드릴게요. 제가 사물함이랑 대기실 쪽 올라가고 있었는데 전 몰라유님이랑 무서워님이 크로스되면서 피 터지는 것 같아서 제가 다시 내려가 봤거든요. 그랬더니 죽어 계시네요.
예?
전 몰라요.
<laughs>
올라온 거 맞아요. 저랑 크로스 됐어요.
아니 이게 킬 쿨, 잠깐만
골동품 보관실에서.
네,
빵빵님 이게 킬 쿨이 돼요?
네.
이 시간이? 말이 안 되는데?
아니요, 제가 피 터지는 걸 봤고
그니까 죽었죠.
제가 그래서 완전 밑쪽에서 피 터지는 것 같아서 다시 내려가 봤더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이거 자작 같은데?
이거 그러면 저 맞고라 볼게요.
이거 저 말할게요. 저 비둘기인데 저 아니면은 아그작장님, 빵님 둘이 그거예요.
네네네. 전 몰라요님이 써신 거 맞아요.
아, 오케이. 그럼 달아보죠.
아니면 비둘기 아니면 투명 아니야?
이거 아그작장님, 빵빵님이에요, 둘이.
아, 비둘기, 아, 근데
이거.
아니, 저는 아예 계속 위에 있었는데? 골동품 보관실에서 벗어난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둘이서 보니까 전 제 입장에서는
오리 아닌
아니, 저희 입장에선 크로스 됐으니까 당연히 의심스럽죠.
이거
크로스 되고 사람이 죽었는데.
그럼 제가 작장님을 썰게요.
그리고
오리 미안해요. 내가 투표를 못했어요.
아, 오리예요?
맞다니까요. 제가 피 터진 걸 봤다니까.
나도 봤어.
아, 부럽다. 내가 달려야 되는데.
그니까요.
부럽다. 부럽다, 부러워.
<laughs> 어, 진짜 전 몰라요. 뭐야.
어이쿠.
아! 망했다.
오, 오. 오, 시야 보소.
칼직에 한 명뿐입니까?
당신을 든든하게 생각하고 있어.
어,
칼직? 아, 어디 시체 없나? 헤헤.
어디 시체 없나? 오리들 뭐해? 오리들 뭐해? 아, 오리들이 불장난만 해. 아, 오리들이 전등 가지고 갖고 놀아.
어머!
어?
놀래라.
시체 어딘데요?
죽었죠?
뭘 어떻게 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뭘 어떻게 돼? 당신이 죽였잖아.
아, 죄송해요.
아, 멍충님은 칼직이구나.
아, 근데 제가 이거 잘한 게요. 그냥 말할게요.
네?
저 칼직인데 잘못 썰었어.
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이거 긍정피플님도 칼직이라고 하셨죠?
아, 근데,
네, 저도 칼직이에요.
아, 잘한 거 같진 않은데, 근데 제가 실수로 지금 스페이스바를 눌렀거든요.
근데 저희가 몇 명 안 남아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가 고민이에요. 칼직이 둘이라서 이득이 되는 것도 있고 하나가 오리면은
아,
그니까요.
큰일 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니까요.
이게 얼마나 남았지?
아, 어떻게 하지?
뭐, 확인하고 가셔도 할 말은 없지만.
아하.
긍정피플님 안 겹치나요?
아, 제가 놀래가지고.
그러니까 명충님이 뭐 자경단이신가?
얘기를 안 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 자경입니다.
칼이 빠지셨으니까. 안 겹치는 거 보니까 칼직 두 분 다 맞으신 것 같은데?
뭘
펠리컨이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고 지금 상황에서 저희가 펠리컨도 잡은 게 아니잖아요.
빠르게
우리도
그리고 오리도 지금 하나는
직공하고
한 명 잡았고.
잡았는데 오리가 먹혔을 수도 있고 안 먹혔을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은 최소 하나에다가 펠리컨 하나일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떡해요?
근데 이거 직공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럼 누굴?
지금 칼직 둘 나왔고
일단 마이크 안
아니, 근데
여기서 인원수 더 적어지면 불리해질 것 같은데.
그니까요.
제 의견이긴 한데 펠리컨이 아그작장님 같거든요? 제 생각엔?
저 왜요?
<laughs> 제 감성으로.
어, 저 열심히 미션하고 다니고 있는데?
종 치죠?
여자의 감이에요?
<laughs> 뭐야.
<laughs> 여자의 감이에요?
일단 종 치고. 자, 직공합시다. 제가 하나 둘 셋 할까요? 채팅에 치실래요?
네.
하나 둘 셋.
아, 이거 채팅으로 셋둘 하나를 쳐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뭐 오케이 오케이.
네네. 네네.
<laughs>
셋, 둘, 하나.
제가 칠게요.
어? 복수가 둘이네.
저분 자면 될 거 맞는 것 같은데.
아, 야, 이거.
저 아니에요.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찐복수라서.
이거 우리가 다 죽었나요?
아,
제가 아그작장님이 왜 펠리컨 같냐면요.
그러면은 아그작장님이 의심되는 거네요, 지금.
아까 아니, 왜냐면 제가 아까 아니,
아, 근데 이거 너무 감추잖아요.
근데 복수자, 제가 진짜 복수자예요.
김미영 팀장님이랑 멍충멍충님이 같이 링크 있는 걸 봤어요, 둘이서만.
주님 말씀해 보세요.
근데 제 생각에 미영님 아니면 아그님인데 미영님이 펠리컨이셨으면 그때 멍충님을 먹으셨을 것 같거든요.
네.
에, 그건 너무 감추고 저는 미영님 갈게요.
그래서
제가 김미영이라는 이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뭐야.
내가 이런 식으로는 곤란해요.
그건 더 감초 아니에요? <laughs>
너무
제 감성 아니에요?
아, 너무, 너무 감성.
그게 더 감성 아니에요?
김미영님 죄송합니다.
아니, 이런 식은 곤란하지. 아니, 내 닉네임 가지고 뭐라 하면은.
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김미영 팀장님 오리 아니에요?
스킵할까요?
오리?
제가 오리면은 <laughs> 좋겠네요. 일단은 나는 근데 맞복수자라서 나는 아구장님 갈 겁니다.
저는 김미영 씨 갈게요.
저는 미영님 갈게요.
그럼 난 주님 믿고 아그 갈래.
저도 아그작님 갑니다.
아니요. 전 스킵하려고.
아, 주님이 김미영 팀장님 하셔야 돼요.
아니, 어쨌든 한 명은 보내야 돼요.
그니까요.
지금 표 갈리면 안 돼.
뭐야?
어?
뭐야?
암살자가 있었네?
어?
암살자 남았어?
암살자 바보네.
이해를 못 하겠네요. 왜 죽으신 거지? 정말.
아니, 직공이 된 상태에서 실패할 수가 없는데, 총이?
응? 뭐야 저분?
그럼 아그님 아니야?
아, 전 아니에요. 제가 오리 잡았잖아요.
아니네. 맞네.
제가 전몰라유님 잡았는데.
언제 잡으셨지?
이거 종 칠까요?
아,
저 아니에요.
종 치죠? 이거 주님이 쳐야 돼요. 저 썼어요. 종 치셔야 될 듯.
어떻게 할 거예요? 제가 칠까요?
네네.
누구지?
저는
암살이
와, 근데 진짜 모르겠다.
미영님이 죽은 이유가 주님이 투표를 빨리 안 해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주님을 달아보겠습니다.
남았거든요, 지금?
저 한 번만 변명 좀, 제발 한 번만.
네네. 네네, 말씀하세요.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아까부터 말했잖아요. 저 건너뛰기를 할 것 같아요. 이랬는데 범랑님이 아, 그럼 주님 믿고 아그님 달죠? 이래서 제가 아니요, 다 같이 건너뛰기 하는 건 어때요? 말하는데 쏘셨잖아요. 그래서 전 너무 당황스럽지만
네.
근데 이게 염탐이 조금 의심이 되는 게 아니면 저분 그냥 자작 아니에요?
근데 진짜 아닌데. 근데 자살이면 굳이 자살을
아니, 근데 자살일 수가 있나?
뭔가?
그쵸.
할 필요가.
지금이 다 나와서. 이거
뭐야?
근데 제 생각엔 칼직
칼직이 거짓말하는
혹시 종 치는 거 남은 사람 있나요?
중에서도 거짓말이 저 없어요.
저 남았어요.
저 있어요.
저 남았어요, 저.
그러면 일단은 종을 쓴 주님부터 먼저 보내드리고 남은 종 있는 사람이 다시 한번 쳐봅시다.
아니,
어이?
누굴 보내?
잠깐만, 이거 긍정님 먼저 맞고 갈게요.
저는 누님 아닌 것 같고, 저는 진짜 긍정님 같아요.
어이, 무슨 소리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진짜요.
긍정님인가?
주님 일단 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 긍정님 제가 진짜 맞고 갈게요.
긍정님이 보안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니까요.
네, 전 주님을 달고 갈게요.
보안은 칼을 여러 번 쓸 수, 긍정님 달아보고 아니면 주님 달아야 되나?
와, 이게 내가.
아, 근데 진짜 긍정님이 아니어도 전 아는데.
아니지. 긍정님 아니면은
당신 너무
와, 바보새 고생했다. 와, 이걸 이렇게 끌고 오네.
하.
아유, 아유.
아, 나 비둘기인데.
아,
아, 아그님 맞다니까. 아,
근데 아무도 못 먹었어요, 중요한 건.
아그님 못 먹어 아무것도.
분명 왜 자살했어?
여기서 한 명 죽으면 한 명 먹을라 했는데.
팬이에요, 팬.
아니, 변명 투표시 칼지다며.
바보새님.